응.
아니.
전설.
이게 왜, 이게 언제 나왔어?
오늘 나왔어. 전설의 똥개 세 마리 중에 한 마리야.
어?
<laughs> 전설의 똥개가 이번에 세 마리 나왔는데 그 중에 한 마리야. 어떤 거 같아?
한 방에 세 마리?
어? 아닌데 두 마리는 우리나라에서 못 잡고 한 마리만 우리나라에서 잡을 수 있는 거야.
근데 두 마리는 그럼 어떻게 우리 아예 못 잡아?
음.
아.
일 등! 일 등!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자, 포켓몬스터 고, 포켓몬고에서 이천십칠 년도 구월 일일부터요, 어, 포켓몬스터 금은의 무대인, 어, 성도지방의 전설인, 어, 포켓몬 라이코, 엔테이, 스이쿤, 스이쿤 어, 세 마리가 이제 등장을 한, 어, 하고 있습니다. 하고 있고요. 어, 국내에서는, 어, 스이쿤을 이제 잡을 수 있게 되어 있는데, 저는 삼수, 삼수 끝에 한 마리 잡았는데, 어, 생각보다 좀 잡기는 좀 어렵더라고요. 좀 어려운 느낌이고요. 자, 요런 식의 모습으로 생긴, 자, 스이쿤 되어 있고, 어, 테피노스가 나오냐. 자, 세, 저, 두 번 해가지고 세 번 했는데 한 번 잡고 다른 계정으로 한 번 했고요. 백팔십칠 킬로그램에 이 미터 물 타입 돼 있고, 풀 타입으로 잡으시게 되면 뭐 좋은 것 같은데, 아무래도 뭐 사람이 많은 게 가장 좋은 것 같고요. 한 네다섯 명 이상, 네다섯 명도 그렇고 한 대여섯 명 정도 이상은 있어, 있어야 배틀을 붙으시는데 용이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좀 잡히는 게 좀 잘 안 잡히는 편인 것 같더라고요. 자, 이렇게 되어 있고, 자, 나중에 뭐 진화는 따로 안 되는 것 같고요. 자, 요거 한번, 어, 보시게 되면, 자, 제가 잡은 건 씨피 천오백오십오 해가지고 그렇게 높은 것 같지는 않고요. 검사를 해보시게, 조사를 해보시게 되면, 자, 전체적으로 아주 강하게 자랑하는 정도, 두, 아, 레벨 한 두 개 정도 정도, 저 방어가 눈에 띄고 되어 있는데, 뭐 전설 같은 경우는 뭐 전투용이나 싸기보다는 그냥 기념용으로, 어, 가지고 계시는 정도, 어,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요거 말고 라이코 같은 경우에는 전기 타입의 전설의 포켓몬인데 미국에서만 등장하고요. 그 다음에 엔테이 같은 경우에는 불꽃 타입 전설의 포켓몬인데 유럽과 아프리카 대륙에 등장한다고 합니다. 그리고 스이쿤 요거 같은 경우는 물 타입으로 아시아 태평양 지역에서 등장한다고 그러니까, 자, 관심 있으신 분들은 잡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네, 요거는 뭐 뮤인데요. 뮤가 아니고 이번에 그 백오십 번인 뮤츠, 어, 뭐 메가 뮤츠나 메가 뮤츠 엑스와이 같은 경우는 아직 얘기는 없고, 어, 뮤츠도 조만간 나온다고 그럽니다. 현재 구월 일일이 아니고 구월 육일이나 구월 칠일부터, 어, 또 전, 배틀몬이 시작한, 배틀이 시작 된다고 하는 것 같은데, 이번에는, 어, 아무 체육관에서 잡는 게 아니고요. 저번에 일본에서 행사한 것처럼 초대권이 있는 분들만 들어가서 받지 않을 것 같은데, 뭐 홈페이지 보시게 되면 뭐 저 초대권이 보내진다 그러더라고요. 보내, 뭐 저한테 올지 안 올지 모르겠지만, 어, 기회 되면 그것도 꼭 한번 잡아보고 싶네요. 우리 연사가 꼭 잡아오라는데 어떻게 잡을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. 자, 하여튼 포켓몬고 요즘 뭐 인기가 좀 시들시들하고 하고 있고요. 뭐 삼 세대 포켓몬도 올, 올 중, 올해 중에 나온다고 그러더라고요. 뭐 하고 또 전설도 많이 나올 것 같은데, 어, 뭐 이렇게 뭐 목숨 걸고 하시기보다는 시간 나실 때마다 하나씩 하나씩 잡아보시면 좋을 것 같으니까 재밌게 잡아보시고요. 오늘 하루도 멋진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자, 단비스한테 잡히러 가자. 구독 버튼을 누르시고, 누르신 분은 추천 버튼을 누르시고, 다 보신 분은 댓글을 달아주세요. <laughs>